이 자리에 있습니다. 내년에도 직불금 신청하시지 않습니까? 그죠? 직불금 신청하신 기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2월 달에는 비대면이라고 이제 작년하고 농업 변경이 없으신 분들은 이제 비대면으로 신청하시면 되고, 3, 4월에 이제 대면 신청이라고 또 읍면동 사무소 가서 직불금 신청하시면 됩니다. 또 신청하실 때 꼭 본인이 농사 짓는 농지만 좀 등록 부탁드리겠습니다. 작년에도 저희가 부정수급이라고 단속을 나갔는데, 내가 농사 짓지 않고 또 위탁했는 농업인에 대해서 저희가 적발한 사례가 좀 많이 있습니다. 그거 다시 제 말씀드리면 제 본인이 농사 짓는 농지를 꼭 등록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농업경영체 등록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농업경영체 등록을 하실 때 품목도 등록하셨을 겁니다. 지금은 사과 교육이시죠? 사과 농사 짓는다고 등록하셨을 건데, 혹시나 지금 현재 다른 농사 짓고 있고 하시는 분들은 사과 농사 짓는다고 품목 변경을 꼭 해주시고요. 그리고 사과 농사 짓다가 또 다른 품목을 하실 때도 꼭 변경 부탁드립니다. 내년부터는 이제 품목도 저희가 점검을 나가서 품목도 일치하지 않으면 직불금이 감액된다고 하니까 그거 좀 유의해서 불이익 안 받도록 좀 부탁드리겠고요. 교재 다 받으셨을 겁니다. 교재 제 뒷면에 보면 제가 앞에 말씀드렸는 거 상세하게 적혀 있습니다. 한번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올해 내년에도 이제 직불금 다 받으시고 불이익 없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. 올 한 해 날씨도 안 좋았는데 농사 짓는다고 많은 고생하셨고요. 내년에도 이제 건강하시고 내년에도 이제 풍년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